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구독해주시면 매달 행사 제품 공지해드립니다. 최저가에서 또 한 번 최저가. 원하시는 모든 상품의 정보와 가격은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쇼핑몰을 참고해주세요. 전국 무료 정착, 무료 배송입니다. 감사합니다. 제네시스G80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테스트 드라이버 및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직접 작업해드립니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제품은 한국타이어 에어 S이며 사이즈는 전륜 24540에 20 후륜 27535에 20을 장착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한국타이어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한 한국타이어 벤투스 에어 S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금호타이어 마제스티와 넥센타이어 슈프림과 차별성을 두고 현재 국내 시장에서 정숙성과 승차감 구현을 위한 제품에 포커스를 둔 제품입니다. 승차감 구현은 여러 브랜드들이 잘하고 있어 언급을 하지 않고, 그럼 정숙성을 위하여 어떤 노력이 들어갔는지 보면 일단 sidewall에 굴신작용을 하는 포지션의 변경, 공명음 감소, 노면 마찰음 감소를 위하여 둥근 글로브와 커프의 채택, 그리고 피치별 커프의 각도 분산 설계, knurling의 채택으로 인한 노면 소음 감쇄 효과 등 이런 설계 패턴으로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들 중 가장 우수한 소음 억제력을 지닌 제품입니다. 굳이 이런 정숙성에 스폰지까지 필요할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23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고급 왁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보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waste knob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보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헐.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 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에 부착 후 헌터사 3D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긴 시간 동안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080-910-0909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1동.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영화관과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고객님이 불편함이 없이 대기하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으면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통신 판매 1호 업체로 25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이며 특히 고객 만족 대상 업체이면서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선택된 회사입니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타이어 사이즈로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를 보시고 주문서를 만들어주세요. 주문서 작성 시 전국 무료 장착점 클릭, 주문서 작성 후 결제, 특히 자사 쇼핑몰은 클릭 3번으로 주문서가 작성되어져 아주 쉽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사 쇼핑몰은 전국 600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장착점은 다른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우수한 업체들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상품의 정보를 꼼꼼히 기재하였으며 상품은 스포츠 타이어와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주문 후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 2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정보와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080-910-0909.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일동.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